자, 녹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노트북은 파메다닷컴, 유튜브 이렐리아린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나서스네요. 오케이. 일단 leash 깔끔하게 받았기 때문에 아주 기분이 좋아요.
늦추지 마라.
됐어. 풀피로 가고 근접 미니언 경험치까지 먹으면 완전 이득이지. 음, 원거리가 하나 대신 없네. 비슷하긴 하네. 데미지가 달라요. 도란검 들고 오면 라인 그 탱, 라인전에 좀 더 세. 엄청.
것이다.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닌겐님 아닐걸요 아마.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저들을 베어넣어.
오케이. 피 많이 빠졌어. 아, 땡.
난 흔들리지 않.
강사텔 해봤죠? 쓰레기예요, 쓰레기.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나서스가 타워에서 날 때렸어 지금. 이렇게 대기하시면은 이득이용. 나서스 상대로 마나 포션 더 많이 살걸. 아, 좀 귀찮네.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어, 맞아 맞아. 미드 나서스에서 개똥 쌌지. 기억난다. 쌀 수도 있지 뭐.
이쪽이야.
삼 포에 삼 드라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나서스 텔이 있을 건데. 내가 체력 퍼센트는 더 적거든 일단 지금은. 아! 아, 씨발. 아, 이거 킬각인데. Q만 살았으면.
뭐? 없나?
우리를 치지 마라.
여섯 시 갈게요.
악령은
마나보석에다 와드 하나 사죠? 음... 포션이 네 개 다, <laughs> 네 개 있어. 하나도 안 썼어, 지금 포션. 포션 사 퍼, 이 퍼 시작했는데, 하나도 안 써가지고. 나서스가 아마 텔 타고 온 것 같기도 한데.
끝난다.
여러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추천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마포를 샀어야 됐어. 그러니까 체력 포션 살 돈으로 마포를 샀으면 이득이었는데. 조금 더 괜찮은데. 네 개 근데 쓸 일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미치겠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감사합니다. 다들 감사해요. 와드를 근데 사기만 하면 뭐해. <laughs> 박아야지. 여기까지만 짧게 짧게 딜교 많이 하는 게 좋아요. 이런 mana가 좀 딸리긴 하지, 근데. 대포 먹었어. 이게 오 레벨 대 육 레벨이라서 지금 이득 봐주시는 게 좋긴 해요. 모르가나 죽어도 알리도 죽었다. 이거는 알리도 죽겠다. 이거는 저 왜 땡겼지? 이거 안 좋은데?
난 흔들리지 않는다.
반피 뺐죠? 좋아요. 타워 다이브 잘하면 바로 할 수 있긴 한데 육 렙 찍힐 수 있어서 좀 조심해야 돼요. 상대의 경험치바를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그냥 만나자마자 다이브 한번 쳐볼게. 나이스. <laughs> 개극혐이네. 궁 찍기 전에 그냥 죽여버렸어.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어, 중남? 상대 닌겐님 아니에요. 닌겐님 아닌 걸로 알고 있어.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근데 카시가 개못 컸구나. 우리 모르가나가 발랐네. 아, 전체적인 라인 상황 좋네 지금 우리가.
건조하리라.
네, 맹구리님 말씀하세요. 네, 스무 살이에요, 스무 살. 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와, 이거 심지어 블리츠까지 산다면은 이거 오픈 나오겠는데? 아, 아, 진짜 아쉽다. 아, 개 아쉽다. 무슨 정원이야, 무슨 정원? 아, 까비까비. 이거 다 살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나이스. 최정원, 아, 알죠? 같은 반인데. 같은 반이었는데. 기다렸다가 더블유 큐평. 오케이, nice. <clears throat>
여기서 끝나리라.
Nice. 아, 대, 대포도 꼭 먹자. 그렇지. 아, 정원이랑 <clears throat> 같은 학교 선배님이구나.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반갑습니다. 이거 근데 신발에다가 루비송 사야겠다. 집 가서. 나서스 미니언 믿고 싸운 거예요, 이거는. 네, 제가 좀 그거죠. 각을 주고 일부러 역으로 이용하는 그런 플레이 한 거죠. 음.
않을 것이다.
저는 귀엽죠. 음. <clears throat> 각을 일부러 제가 내준 다음에 이길 수 있, 있, 있을 것 같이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역으로 역관광 한 거지. 음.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손해냐고? 아니, 왜 손해야? 어차피 템창 비워야 되는데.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이건 어쩔 수 없어. 전멸이 없는 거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어. 개나이스인데 이거? 와, 개오졌다. 이거 알리가 좀 실수했다. 알리가 타네. 그래도 알리가 실수한 게 뭐냐면은, 아, 아니다 아니다, 실수한 거 아니다. 잘 썼네.
나서스 쉬워요, 은근. 쫄지 마요. 저걸 괜히 따라하지 말죠. 따라가봤자 이, 뭐 잡지도 못하고 그냥 씨에스만 버릴 것 같아. 그냥 타지 말고 타러 갔으면 살았을 것 같다고? 그래요. 그랬을 수도 있겠다. 근데 그라가스 궁 때문에 추천하고 저희 체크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오늘 독방을 안 틀 거라서 추천 좀 받아놔야 돼. 녹방을 좀 쉬고 유튜브 좀 올리려고. 뭐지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버그야 이거? 데미지가 안 들어가지? 뭐야? 방금 데미지 안 들어갔어. 뭐야? 뭐지? 어떻게 쉽냐고? 아, 플레이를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초반에 압박을 많이 넣는 게 좋아요.
저들을 베어 넘겨라.
뭐야? 타워 왜 맞아? <clears throat> 초반에 첫 귀환 전에 이득을 봐, 봐야 돼요. 이득을. 첫 귀환 전에 이득을 봤기 때문에 이거는 이게 라인전 이기는 겁니다. 저는 얼심이 더 쉬워요, 차라리. 썬파 가는 거나 란두인 가는 것보다 얼심이 더 귀여워요. 좀 더 쉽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얼심이 체력이 별로 없어서. 방어력은 높은데 선 깡얼심은 이거 개 맞죠? 이거 살아요, 그냥 이거. 피업이 많기 때문에. 플래시 이용하는 콤보만 좀 조심한다면. 블리츠도 살겠지? 더블유 맞으면 죽겠고. 어, 그냥 저 이거 빼야 돼. 쭉, 쭉 빼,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이거. 죽을 수도 있어. 이거 그라가스 배치기 큐, 알에 죽을 수 있어. 이거 써야겠죠? 음. 죽을 것 같아가지고 썼어. 자벨 얼심은 진짜 힘든데, 그냥 깡 얼심은 좀 별로예요. <clears throat> 그때 그렇게 센 거 아니니까 그냥 대규어 이득 보시면 됩니다. 아, 신태님 추티 감사합니다. 잡을, 잡지는 못할 것 같으면서도 잡았네. 나이스. 개 나이스. 추천 백 개까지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어, 아, 죽겠다, 이거. 저 플래시 없으면 죽었다. 부캐, 부캐. 림브 <clears throat> 캐릭터 부캐입니다. 오늘 목이 아파가지고 <clears throat> 마이, 일부러 마이크를 뭐 좀 살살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아, 오늘 밖에 공기가 좀 안 좋아가지고. 밖에 공기도 안 좋아. 체력템. 일회 상대 때는 체력템 올리는 게 좋죠. 음, 체력템이 짜증나요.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굳건히 서리라.
음. 그거 템 선택을 잘못한 거 아니에요?
학살 중입니다.
힘 빠지긴 했는데 그렇게 막 힘, 막 저기까지는 아닌데. 이거 상대방 방심하게 하는 방법 있어요. 이거 딜교 이렇게 상대방이 안 나오면은 뒤로 섰다가 이런 식으로 딜교하는 방법 제가 많이 쓰거든요.
넘겨라.
삐났어.
저들은 함께하지 못할 것이다.
브루저는 원래 유통기한 있어요. 모든 브루저가 딜로 못 잡아요. 와, 참 삼십씩 차네.
끝나리라.
잭스, 그래, 잭스 제외.
진정한 의지가 절대
헤카의 유통기한 좀 있어. 그만 되면은 힘 좀 빠져요. 아, 좀 빼야겠다 이제. 죽을 수도 있겠다 이제.
학살 중.
저 집점? 아니야, 트포 나오면 막아요. 트포가 안 나와서 그래.
넘겨라.
이거 그냥 궁 뿌리고 트포 뽑으면 돼요 그냥. 트포에다가 와드 셔서. 이거 우리 팀 무리 안 하면 되는데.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마나 포션 하나 살게. 나이스. 밀라트 형 어서요? 아마 못 봤던 것 같아 나서스가. 텔 위치가 좀 애매해가지고. 이거 좀 이따가 킬각인데?
음. 나이스. 적당히 까불어야지. 일칠일, 일육일짜리가. 아니, 저건 카시가 못 컸어요. 카시가 워낙, 아, 뭐야. <laughs> 죽을 뻔했네? 아무튼 워낙 못 커가지고 이건 이길 수밖에 없었지. 카시 내가 상태를, 상태를 알거든. 카시가 못 컸어요, 못 컸어요. 개 두드려 맞았어. 카시 구 레벨인가 십 레벨이었지, 아마. 십 레벨이야, 십 레벨. 카시가 좀 녹을 수밖에 없어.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나서스 난 이기던데. 삥 날까봐 안 탔어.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아, 이거 텔 끊어야 되는데? 일단 텔 못하게 좀 앞무빙 좀 하시면서 하면서. 자, 제가 피 더 달아있기 때문에 나서스 텔 끊을 수 있어요. 혹시 모르니까 타워도 두 대 정도 맞아주고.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나이스. 텔 못하네. 그렇지. 와, 거의 마무리인데 이거? 바론 가도, 아, 바론 되는 안 됐구나.
패배하지 않는다.
아, 이거 너무 많이, 타워 너무 많이 맞아줬어. 아! 공정 빨리 쓸걸. 일부러 낚시하려다가 딱 정확하게 피 사백사십 있는데 피 사백사십 다른 정도. 그 정도. 아, 일부러 낚을라 했는데 한 타임 버텼으면은 역관광이거든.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유 없어서. 어. <clears throat> 아, 이거 <clears throat> 한 타임 버텼으면은 잡은 거여가지고 그냥 좀 일부러 어거지 디그 좀 많이 했지. 음, 음, 약, 약한 척 하면서 잡는 게. 나 역시 네, 가능해요. 아까도 그렇게 뺐어요.
돌아설 순 없다.
근데 제가 leveling이 잘 돼서 걱정할 건 아니야. 예.
전진. 아이오니아는 한낱 인도할 것이다.
잘랐다. 와, 나이스. 나이스. 바로 갈까? 아, 피해 너무 빠졌나. 일단 빼고. 모르가나 좋냐? 일단은 하시 자르고. 나이스. 장신구 좋아. 나이스. 이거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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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스. 아무것도 못하죠 이건. 나이스. 마무리. 이거 밀어줘. 정비하자, 정비. 세주가 저거 밀어주면 될 것 같아.
진정한 발휘할
씨에스 좀 같이 정리해주면서 정비하고.
아이오니아
기다렸다가 파수꾼까지 하죠. 나이스. 볼베는 원래 힘들어요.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추천 한 번씩만. 백 개까지만 부탁드립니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굳건히 서리라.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추천 백 개까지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한 번씩만. 뭐야.
정령의
구십구 개인데 한 번만 더 눌러주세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부탁드립니다.
아, 백두 개, 백세 개까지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해요.
흔들리지 않는다.
고맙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으, 따가왕. 이거 안 가는 게 좋아요. 괜히 어시 먹으려다 뒤지거든요. 그냥 조용히 파밍 합시다. 라테 분명 스킬 샷 날릴 거예요. 타고 타고 이거 턴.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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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삭. 그렇죠. 음. 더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타워 그래 나다. 이거 살려 살겠다. 빠르게 여기서 밀고 끝내자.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